로고스 일월 말씀 묵상 열다섯 번째 시편 이십일 편 십일 절부터 십삼 절. 그들이 임금님께 악한 손을 뻗쳐서 음모를 꾸민다 해도 결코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임금님께서 그들의 얼굴에 활을 겨누셔서 그들이 겁에 질려 달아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 힘을 떨치시면서 일어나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힘을 기리며 노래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외치려면 정말 엄청난 힘을 가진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 그 진실함이 나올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님, 힘을 떨치시면서 일어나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힘을 기리며 노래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려면 정말 큰 힘을 가진 하나님을 경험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시인은 과거의 경험이 없더라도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일어나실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나는 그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경험을 토대로 노래하겠다는 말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 모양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미 경험한 사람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두 말이 필요 없을 것입니다. 내가 경험한 것을 부를 때 우리는 엄청난 감동이 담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 앞으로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부르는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경험한 사람에 비해서는 아주 조금 부족할지 모르지만 간절함의 크기는 비슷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하는 데 있어서는 확실하게 프로페셔널해집시다. 나의 한마디 한마디가 간절함을 담은 하나님을 향한 노래가 되어 봅시다. 할렐루야.